아, 저의 그 가위썰 하나 더 들려드릴까요? 이거는 좀 그냥 웃긴 가위썰, 웃픈 썰. 학교에서 너무 졸린 거예요. 학교에서 잘 때는 안 조는 척하고 자잖아요. 원래 살짝 턱을 괴고 이렇게 부동자세로 앉아있다가 선생님이 부르면 아무렇지도 않게 네? 이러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. 그 안 잔 것처럼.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턱을 괴고 이렇게 자고 있었어. 근데 이렇게 고양이들이 잠자듯이 사실 반만 자잖아요. 근데 그게 자고 있는데 가위가 눌린 거야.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쩌지? 큰일 났다. 선생님이 여기서 부르면 끝장인데? 나는 깨어있지만 깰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어떡하지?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너 왜 졸고 있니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 네? 안 졸았는데 할 텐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지? 일어나야 되는데 막 이러고 있는데 선생님이 뭐하니? 하면서 계속 부르는 거예요. 아니 근데 진짜 한 5번 불렀는데도 제가 안 일어나니까 선생님 화가 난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옆에 있던 그 친구들이 처음에는 얘가 알아서 일어나겠지 하고 있다가 나중에 그 앞에 있던 애가 깨운 거예요. <laughs> 저를 이렇게 야 하면서 딱 치니까 깼어요. 근데 그때 그 저희 학교가 짝이 없는 구조였거든요. 혼자씩 앉았었거든요. 그래서 혼자씩 앉다 보니까 옆에 깨워줄 짝도 없는 거야. 그럴 때. <laughs> 근데 그래서 앞에 있는 애가 뒤돌아보고 저를 이렇게 깨워서 딱 깨어났죠. 근데 정말 억울했어. 나는 완벽하게 안 잔 척 할 수 있었는데 가위에 눌리다니. <laughs> 중2병 걸렸나요? 그러니까요. 오프라인 해버렸어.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네요.